꿈의 직장, 주 사 일 근무제. 많은 기업들이 유연 근무의 트렌드를 따르며 도입했다. 하지만 직장인들의 표정은 밝지 않다. 주 오 일치의 업무가 주 사 일로 압축되면서 매일의 업무 밀도는 일 점 오 배 이상 폭증했다. 인력 충원은 없었고 쉬는 날은 오히려 밀린 업무의 압박감으로 가득 찼다. 사무실은 매일 야근 불빛으로 가득하고 직원들은 짧아진 시간에 맞춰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한다. 실제 직장인 설문조사 결과 주 사 일제 도입 후 오히려 스트레스 지수가 상승했다는 보고도 나왔다. 워라밸이라는 달콤한 단어는 회사가 직원들을 더 효율적으로 쥐어짜기 위한 마케팅 수단이었을 뿐이다. 쉬는 날의 달콤함보다 일하는 날의 압박감이 훨씬 큰 그림자. 주 사 일제의 그림자 속에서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은 여전히 고군분투하고 있다. 지금까지 이슈뉴스였습니다.